오늘의 QT 말씀은 신명기 30장 1절부터 20절입니다. 제목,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면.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가나안 땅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약속하신 땅입니다. 그러나 그 땅은 만만치 않습니다. 가나안 땅에 수많은 우상들과 싸워야 하는데 그것쯤이야 하는 안일한 생각이 자신들의 신앙을 무너뜨린다는 것을 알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잠깐 우상에게 발을 담근 정도인데 어느덧 가나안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치 과거의 소돔과 고모라처럼 완전히 초토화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에 따라 앞으로 태어날 자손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불순종이 습관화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그럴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의 조상들과 언약을 기억하시면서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따르기를 강력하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10절은 하나님께 돌아오면, 11절부터 20절은 너무 멀리도 아닌 가까이에 있는 말씀. 1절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과 저주를 말하면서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않고 따르지 않고 알지 못하던 다른 신을 섬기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모든 복과 저주는 신명기 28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 나라로 끌려가 흩어져 살더라도 스스로 깨닫고 여호와의 말씀이 생각나고 또한 여호와를 찾게 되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으면 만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귀를 기울이지 않으며 마음을 돌려서 순종하지 않고 빗나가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섬기면 반드시 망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3절에 보면 놀랍게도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불순종의 결과를 미리 보여주십니다. 먼 나라로 끌려갈 것이며 또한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며 그러나 그곳에서도 진심으로 찾고 찾으면 하나님을 만날 것이며 또한 다시 불러 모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과거 역사를 알고 접하지만 지금 모세의 말을 듣는 출애굽 2세대 백성들은 아직 가나안 땅에도 안 들어가 봤고 가나안 땅의 우상을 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의 미래에 대해 모세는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으나 귀담아 듣는 사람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4절부터 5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 땅 끝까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조상들이 차지했던 땅으로 데려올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6절에 보면 마음의 할례를 베푼다는 표현은 마음을 변화시켜 외적인 표였던 할례를 이제는 내적인 모습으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변화된 모습을 표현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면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10절에 보면 개역 개정 성경에는 없음이라고 되어 있지만 쉬운 성경과 새번역 성경에서는 9절과 10절을 나누어서 번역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2세대에게 여호와께서 주시는 이 명령들이 실천하기 어려운 것도 아니고 너무 멀리 있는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주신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에 있으며 마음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속적으로 명령을 실천하도록 하였습니다. 15절에 보면 생명과 복, 죽음과 멸망을 백성들 앞에 내놓았다고 하는데 신명기 11장 26절부터 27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16절부터 17절에 보면 모세가 백성들에게 여호와께서 주신 명령대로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길을 따라가며 규례와 법도를 지키면 잘 될 것이고 번성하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17절에서는 여호와를 따르지 않고 여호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며 마음을 돌려서 순종하지 않고 빗나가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섬기면 반드시 망할 것이라고 18절에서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날 수 있는, 오랫동안 살 수 있는 생명의 샘입니다. 그 계명을 순종할 때에 진정한 생명에 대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구절이 16절과 20절에 나옵니다. 이 사랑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수많은 우상들도 보지도 않았는데 무엇 때문에 벌써부터 걱정하느냐 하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습성과 생활 패턴을 잘 아는 모세는 이미 짐작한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이나 오늘날 그리스도인 그리고 나 자신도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나 스스로가 죄인이며 인간의 본성은 이미 타락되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죄의 공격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끊임없이 공격해오는 죄악의 고리를 끊어버리려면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 위에 바로 서 있어야 하며 또한 성령으로 충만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혹시 나의 삶에서 죄악된 행동, 습관이 있지는 않는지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 있어야 합니다. 이런저런 핑계를 대지 않겠습니다. 나 자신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죄의 길에 서지 않도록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내가 있는 곳에서 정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겠습니다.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살펴주시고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